자, 일곱 번째 출연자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꽃길로 일곱 번째 출연하십니다. 박경화님입니다. 박경화님, 모서면에서 오셨습니다. 꽃길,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머나 세상에, 네, 이렇게 아리따운, 아름답게 자, 출연을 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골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네. 아, 이번에는 원래 제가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안 나올 수가 없어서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원래 노래가 보통 한 곡에 3분 30초를 기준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1절만 노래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다는 게 너무 아깝지요. 그죠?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그러면 그래서 너무 아까우니까 돈 들인 게 아까워서 혹시 알아요 또 이걸로 해서 인기상이라도 탈지. 만약에 지금부터 저쪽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한번 워킹을 한번 해주세요. 패션쇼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옷이 아까워서 그냥 보낼 수가 없어. 3분 30초는 때워야 돼요. 자, 아주 멋지게 천천히 오셔야 돼. 천천히 오셔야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잡습니다. 자, 천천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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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자, 걸어주세요. 이야, 네, 한 폭의 원앙이 지금, 네, 무대를, 네, 이렇게. 네, 거기서 한 바퀴 돌고, 네, 한 바퀴 돌아주세요. 말도 잘 들어. 네, 인사 한번 드리고, 자, 이쪽에 음악 계속 주시고 천천히, 네, 천천히. 아, 거기 한번 서서 심사석에 인사 한번 드리고요. 네, 심사석에다 인사 한번. 네, 야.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네, 한 바퀴 돌아서 여기 우리 여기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관람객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크게 달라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꽃길만 걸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아주 아주 우아하게 들어가세요. 네, 아주 우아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